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오늘은 어떤 다육이를 한번 심어볼까요? <laughs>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자, 요거는요, 에게리아라는 아이입니다. 여러분 에게리아 잘 아세요? 이거 저 집에서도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드는 아이고요. 굉장히 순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여름도 잘 났고 겨울도 잘 났어요. 물을 안 주면 안 주는 대로 잘 있고, 많이 주면 많이 준 대로 통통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에게리아 굉장히 초보 다육맘들한테 칭찬하면서 한번 권해드리는 겁니다. 자, 에게리아는요, 우리 국내 그 선인장 다육식물원에서 품종 개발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요렇게 예뻐요. 자, 여러분 실루엣 이쁜 거 아시죠? 자, 근데 요거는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이 들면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진짜 순하니까요. 나 다육이 어려워 때려칠래 하는 분 계시면 에게리아를 한번 키워보세요. 자, 한번 식재를 해볼 건데, 자, 오늘 가져온 화분은요, 자, 이거 신기하죠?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꽃담이라고 돼 있죠? 자, 한 3년 전 버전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나왔던 버전이고 지금은 흔하지 않아서 오히려 희소성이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꽃담 화분으로 이제 이렇게 색상 맞춰가지고 한번 심어 볼게요. 자, 너무 이뻤어요. 이 꽃담 화분 보자마자 너무 이쁘다 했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제 화분 한번 털어볼게요. 자, 뿌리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머나, 이게 사실은 이 다육이 데리고 오면서 걱정됐어요. 약간 아치형 수형일까봐. 자, 아치형 수형 아시죠? <laughs> 아치 지옥에 빠져본 분들만 아실 거예요. 이게 안에가 이렇게 다육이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안에가 이렇게 산처럼 뻥 뚫린 거예요. 그래서 흙을 채워도 이게 아이가 덜렁덜렁하고 흔들리면서 초보 다육맘들이 그 심기가 힘든 수형이 있어요. 자, 근데 이 아이는 어떤 수형인지 얼른 살펴볼게요. 자, 어디 보자. 어머나 세상에, 이것도 후루루 후루루 또 털립니다. 자, 이거 억지로 막 긁어내지 않고 살살, 어머나, 이렇게. 자, 이렇게 오래 되면요, 이런 식으로 분리가 또 되기도 합니다. 한번 살짝 볼게요. 오히려 그 아이가 없는 수형이 더 이쁘네요. 자, 이따가 빈 자리에다가 꼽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지금 딸려왔잖아요. 이거 다 필요 없는 뿌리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좀 잘라내겠습니다. 영차 이렇게. 자, 이 아이도 이렇게 살짝 털어가지고 잠깐만요. 흙 버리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흙을 털어 갖고 왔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매치 이쁘죠? 근데 저희가 우려하던 일이 발생을 했어요. 제가 보니까요, 요렇게 보니까 여기 아치형이에요. 살짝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걱정을 하는 차에 우리 모모다육 사장님이 도움을 주시겠다고 오셨어요. 자, 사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네.
<laughs> 자, 어떻게 심어야 되나요, 이런 거는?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심어야 되잖아요. 원래 이렇게 눌러 심어야 되잖아요.
네네네. 네.
자, 요렇게.
응.
요게 요렇게 눌러줘야 되죠.
네. 응.
그러면 여기 심을 때 여기가 들리잖아요.
네네.
밑장을 따세요.
아, 따.
네.
그러면 따면 아깝잖아.
아까워도 따세요.
아, 네.
그래야지 얘가 수형이 이뻐지고 넓게 퍼져서 딱 주저앉거든요.
아, 근데 한 번도 그런 생각을 안 해봤는데 진짜 밑장을 따면은 주저앉겠다.
예. 요렇게 해서 여기를 따는 거예요. 네.
아치가 아닌 게 되겠다.
그쵸, 그쵸. 이렇게 튀어나온 아이들을 다 따세요.
어떡해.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사장님 감사해요. 제 컨텐츠를 위해 이렇게 고급 정보를 알려주셨어.
<laughs> 이렇게 딱 따시면 요렇게 되잖아요.
여러분, 나 이거 처음 들어봐요.
밉지 않아요.
진짜 괜찮다.
이렇게 하고 요렇게 들어가면 돼요.
응. 네.
네. 그리고 나중에 이게 한참 솟아 있으면 중간 잎도 따시면 돼요.
어머나. 네. 어머나, 웬일이야.
요렇게 해서 내가 눌러 심는 거예요.
완전 획기적이다.
네. 그리고 얘네들은
그럼 사장님 한번 해주세요. 우리 오늘 컨텐츠는 우리 사장님께서 한번 도와주세요.
무슨 교육을 하시는 겁니까?
자, <laughs> 스파르타입니까?
직접 하십시오. <laughs> 네. 강하게 잘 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깔망을 먼저 깔아보겠습니다.
되게 쉽죠?
나 완전, 완전 지금
이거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고요.
진짜 한 대 맞은 것 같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자, 어디 한번 볼까요?
시간 되고
여러분, 이런 소리 들어본 적 있어요? 진짜 나는 진짜 흙을 넣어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라. 아니, 핀셋으로 꽂아라. 안 움직이게 뭐 이렇게 고정을 해라. 나 이런 얘기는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 쉬운 방법이었어요. 밑장을 둘러서 따면 아치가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아까는 여기가 푹 들어가갖고 아치였잖아요. 근데 여기를 돌렸다니까 이제 아치가 아닌 거예요. 뭐 너무 신기하다 진짜. 웬일이야.
이거를 좀 잘라주면 좋겠는데.
어디? 그러면은 어디가 앞으로 가야 이쁜가 볼게요. 자, 어디가, 자, 요렇게. 그래, 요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따가 이거 아까쯤에 떨어진 아이가 있으니까 이 아이를 요 정도에 같이 넣어볼까? 이렇게 어디 보자. 요 정도에 넣어볼까? 그래, 요렇게 넣고 이건 이렇게 넣고.
떨어졌어요?
네. <laughs> 자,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아우, 구독자님들이 <laughs> 나 귀여운 척 한다고 뭐라 할 것 같아.
네, 제가 너무 세게 눌렀나 봐요.
<laughs>
귀여우세요.
자, 이렇게. 저는 언밸런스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살짝 고개도 돌아가는 수형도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아, 네. 좀 속된 말로 하면 약간 다육이 잡식성?
네. <laughs> 네네네네.
<laughs> 사이즈도 잘 안 따지시고 종류도 잘 안 따지시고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서든벨을 좋아하는데, 서든벨이 왜 좋냐면, 똑고른 수형으로 있으면 이쁜 아이들이 또 있는데, 서든벨은요, 똑고른 거 말고, 내가 잘났어, 네가 잘났어 하면서 얼굴을 툭툭 이렇게 <laughs> 올라온 애들 있죠.
네. 네.
그런 애들이 불규칙하는 그 아이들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서든벨 키워보셨어요, 사장님?
네.
서든벨 사장님은 어때요, 난이도가?
전 다육이는 다 어려워요. <laughs> 저 혼자 힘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
<laughs> 그쵸.
날씨나 이런 여러 가지가 있어야 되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서든벨이 이쁘고 좋긴 한데 어려워요. 그래서 서든벨을 지금 이제 세 번째 도전했는데 이제 이번에 하고 이제 걔가 아프거나 하면은 제가 이제 그만.
네. 네. <laughs> 포기.
<laughs> 저도 3세판입니다. 네, 3세판. 잠깐만요. 흙이 너무 떨어졌다. <laughs> 우리 깔끔쟁이 구독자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전 되게 털털하거든요.
저도요.
<laughs> 자, 진짜 말씀대로 했더니, 안 움직여.
조금 주저앉아요.
이렇게 움직이면은, 굉장히 잘 심어진 느낌?
좀 주저앉아요. 예.
자, 어디 볼까? 살짝.
그리고 원래 하시는 것처럼 심고 나서 끝에다가 이걸 집어넣어서 중간 쪽 흙을 밀어주세요.
네네. 네. 오, 그쵸. 네, 그거 해줘야 되는군요. 그럼 또, 와, 잊어먹고 있었어.
예, 이렇게 해서 여기다 흙을 한 번 더 넣어주세요.
세상에. 이렇게 신박한 방법이 깜짝 놀랐네. 자, 그리고 저거는 또 잇꽂이 하면 되잖아요. 떨어진 거는. <laughs> 자, 이렇게 살짝 또 밀어넣어. 이거 뭐야? 자, 밀어넣어. 자, 저쪽으로 밀어넣어. 흙을 뿌리가 잠기게 밀어넣어. 자, 또 넣어. 자, 흙을 또 넣어. 자, 흙을 또 저쪽으로 옮겨줍니다. 네, 이렇게. 오, 좋아요. 흙이 그득그득 찬 느낌이 듭니다. 네, 이렇게. 자, 그득그득. 자, 탕탕 살짝. 와우, 좋습니다. 제가 아까침에 하나 떨어진 거 요거 이쪽에다 하나 심는다 그랬거든요. 여기다가 한번 살짝 심어 볼게요. 자, 마치 한 몸이었던 것처럼.
트릭.
네, <gasps> 완전 대박. 보세요. 지금 보이세요? 이 아이예요. 원래 오두였죠. 자, 오, 안 움직이게 제가 잘 박아놨어요. 알박기라고 하죠. 자, <laughs> 나도 깜짝 놀랐어. 너무 잘 박혀가지고. 자, 이렇게 이제 마사 살짝 보이는 곳에, 자, 마사로 살짝. 자, 마사를 애써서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잎장 위에 마사 묻어도 됩니다. 이거 결벽증 있을 필요 없어요. 자, 이렇게 어차피 잎장은 나오고, 자, 이렇게. 아우, 아주 잘 심으셨어요. 어머나, 아까침에 그 아치형이어가지고 살짝 걱정했는데 너무 괜찮아요. 제가 예쁜 자, 스툴 위에다가 이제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영차, 으차.
아이고야, 얼굴 안 보이게 살짝. <laughs> 자, 이렇게 심어졌어요. 너무 예쁘다. 이게 바로 에게리아입니다. 이 꽃담 화분에다가 같이 심어진 에게리아인데요. 너무 예쁘죠? 색깔 어울리는 화분 찾느라고 고생 좀 했어요. 근데 너무 예쁩니다. 이제 더 주황주황해지면 더 예쁘겠죠? 바로 이게 색깔이 주는 마법이에요. 보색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다육이도 돋보이고 또 화분도 돋보이는 그런 역할을 해주죠. 자, 이렇게 이쁘게 연출해 볼게요. 자, 이렇게 수틀. 자, 너 조금만 뒤로 가볼래? 이렇게. 자, 요렇게 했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만날게요. 엄마! 엄마!